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믿음의 길에서 만나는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날은 아벨을 만났습니다. 아벨을 통해서는 믿음의 사람은 예배하는 바른 예배를 드린다라는 것 저희들이 살펴봤습니다. 두 번째 만난 에녹에 대해서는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하나님이 계신 것, 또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그 믿음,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오늘은 노아에 대한 삶을 살펴보겠습니다. 노아 하면 너무도 잘 알지요. 아이들 그림책 같은 데도 방주가 있고 노아 할아버지 있고 또 가족들 있고 동물들, 기린들, 고개 쭉 내밀고 있는 그런 사진들, 그런 그림들 저희들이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노아에 대해서 성경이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창세기 6장 9절에 보니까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을 섬기며 경외하는 정말 의인 같은 사람, 완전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에녹에게도 이런 표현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은 노아는 에녹보다 더 의로운 자였다. 인간의 의라는 것이 50보 100보 차이지만 그래도 노아는 굉장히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은 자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노아의 삶을 보면은 아벨에게 있던 예배하는 자의 모습도 있고 또 에녹에게서 보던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삶은 어떤 것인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첫째는 경고를 받는 삶입니다. 믿음으로 살면 경고를 받아들입니다. 본문 7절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여기 보시면 노아는 하나님의 경고를 받아 방주를 준비함으로 그 집을 구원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짓고 홍수 앞에 방주를 짓고 그의 가족들과 또 많은 가축 동물들 구원할 수 있었던 것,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 무엇 때문인가 봤더니 노아가 경고를 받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좀 더 정확히 말씀드린다면은 하나님의 경고를 받아들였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경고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경고입니다. 심판 앞에 주시는 말씀이죠. 노아는 그 경고를 받았을 때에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경고라는 게 뭡니까? 우리가 운전하시다 보면은 늘 경고판이 있습니다. 앞에 이렇게 공사하고 있습니다. 또 앞에 이게 어려운 게 주의하십시오 이런 것들이 있고요. 본다이 레스큐라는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 바닷가에서 물놀이하는 아까 어려움 당한 사람들 구원해내는 해상 구조 요원들 이야기 이렇게 보고 있는데, 가끔 이렇게 보면은 물놀이 하다가 이렇게 어려움 빠지는 사람들 보니까 다는 아니지만은 많은 분들이 그 바닷가에 있는 경고 이거 무시하고 그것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여기는 파도가 거세니까 수영하지 마세요. 경고가 있죠. 그다음에 요 깃발 이렇게 꼽아놓은 거 안에만 하세요. 요 밖에는 파도가 너무 거칠고 밑에가 이렇게 푹 꺼지고 하니까 위험합니다. 경고. 또 때로는 아이들하고 나올 때는 저기 블루보틀 같은 그 독 있는 해파리 있으니까 그런 경고도 붙여 있고. 여러분 그 경고를 보고 어떻게 하십니까? 그 경고를 보고 조심하는 사람들은 바닷가에 나가서 안전하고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경고를 보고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무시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들이 위험에 빠지고 또 해를 당하곤 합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하나님의 경고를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방주를 준비하여 구원을 받았다고 했죠. 믿음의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경고를 받는 자입니다. 그 경고를 두려움으로 받는다, 경외함으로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고 무시했다가는 큰일 나겠다. 그럼 어떻게 할까? 두려움을 가지고 준비하는 자. 그래서 노아는 방주를 준비하였고 홍수가 임했을 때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왜 예수를 믿습니까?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멸망받을 죄인이라는 경고를 두려움으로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예수님 의지하지 않고는, 예수님 믿지 않고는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질 패역한 자들이라는 성경의 경고를 두려움으로 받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을 의지하고 죽든 살든 예수님 붙잡고 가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경고를 두려움으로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는 영원한 형벌에 처하겠구나. 두려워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통하여 구원을 얻고 구원의 소망을 가지는 것입니다. 성경에 얼마나 많은 경고들이 있습니까? 구원받을 자들을 향해서도 계속 성경은 경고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경고를 두려움으로 받는 자가 구원을 받는 거죠. 자신을 돌아보면서 회개할 거 회개하고, 그리고 또 주의 도움을 구하고 성령의 인도를 구하고 말씀을 따라 살려가고. 고린도전서 6장 9절과 10절에 보시면 고린도전서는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인데 이렇게 기록하죠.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믿는 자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말씀 역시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보면서 나에게도 혹시 이러한 일들이 있는지, 내가 그런 일들을 계속 쫓아가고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라고 했네? 그러면 어떡하지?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경고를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꾸죠. 회개하고 바꿉니다. 그래서 마음에, 혹시 내 마음에도 이런 죄를 품고 나는 혹시 그 죄를 은근히 즐기며 살고 있지 않은가? 그 경고를 두려움으로 받아들일 때라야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고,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말씀 듣고도요, 전혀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고 마음대로 사는 사람 어떻게 될까요? 멸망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두려움으로 받는 자, 그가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사람은 경고를 받고 준비하는 자입니다. 7절을 다시 보면은 그 앞부분만 한번 다시 읽어보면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라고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노아가 무슨 일에 경고를 받았냐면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무엇에 대한 경고요? 아직 보이지 않는 일, 그것에 대해 경고를 받았다. 이 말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내가 온 세상을 물로 다 심판할 거다 경고하셨을 때에 그런 게 하나도 안 보였다는 겁니다. 주변에 이렇게 뭐 홍수가 날 것처럼 바닷물 수위가 점점 점점 높아진다든지 갑자기 비가 많이 내리기 시작하고 뭐 처처에 뭐 홍수 소식들이 들려오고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온 땅은 마치 에덴 동산과 같이 모든 게 풍성하고 안락하고 정말 더없이 살만한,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어. 그런 모습이었지 않았을까. 그래서 하나님이 노아에게 심판의 경고를 주신 것이 세상은 너무 좋았던 거예요. 심판의 어떤 징조 이런 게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럴 때에 하나님의 경고를 노아가 받아들이고 방주를 준비하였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 경고를 받았을 때 그것을 준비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고로 받았을 때에 말씀대로 이루어진 건 하나도 없습니다. 주위에는 전혀 그런 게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줄을 믿고 두려움으로 준비하는 인생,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지혜로운 처녀들의 특징이 바로 이거죠. 준비된 인생. 신랑이 언제 올지 알지 못하니까 지금은 등에 불이 있어요. 그러나 등불에 불이 꺼지면은 신랑과 함께 못 가는 걸 알기 때문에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는 것이 지혜로운 처녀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그 비유를 주신 이유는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자들은 늘 주님이 언제 오시더라도 주님 맞이할 수 있는 기름, 즉 거룩한 삶, 성령의 인도함 받는 삶, 이걸 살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 오실 때 구원받는 것은 교회 잘 다니는 사람이다 이렇게 오해하고 계시죠. 아니죠.
성경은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냐면 성령의 기름을 잘 준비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것이 그래서 지금 주님이 오시더라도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내 삶을 늘 돌아보면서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사는 사람, 그게 늘 기름을 준비하며 사는 사람이에요. 근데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아무렇게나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경고를 받았으나 그 경고를 경고로 받아들이지 않고 기름도 준비하지 않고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어떻게 되겠지. 주일날 출석만 잘하면 되겠지. 이거 그러다가 해를 입는 사람입니다. 오늘 주님이 오늘 만약 오신다면 우리는 주님을 맞이할 준비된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은 정직하고 진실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성경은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 깨어 기도하라 하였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경고의 말씀을 주실 때에 경고를 경고로 받아들이고 두려운 마음으로 믿음의 삶을 잘 준비하여서 오늘 만약 주님이 오신다면 나는 어떻게 할까? 이런 마음으로 준비된 인생이 되셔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다 구원의 길을 걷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의 길에서 만나는 한 분 한 분들을 통하여서 또 저희들의 부족한 부분들을 일깨워 주시고 또 때로 저희들이 어떤 부분들을 본받고 나가야 하는지를 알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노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믿음, 그리고 그것을 두려움으로 잘 준비할 줄 아는 지혜로운 인생 되라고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동안 그렇게 살지 못한 것들 주님 일깨워 주셔사오니 회개하며 다시 돌아보며 주님 피 흘리기까지 죄를 짓지 아니하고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기를 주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경고를 받아들이는 그 믿음과 그 용기와 그 결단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이 오실 때에 나는 주님을 맞이할 기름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주님, 나의 삶을 돌아보니 참 부끄럽기 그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다시금 결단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새로운 사람 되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기도하시겠습니다.